회상. 누구에게나 잊혀지지 않는 계절이 있습니다. 그해 겨울, 내 안엔 아직도 뜨거운 불씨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. 한때 세상을 다 가진 듯 서로의 눈빛에 취했던 사랑, 그 뜨겁던 청춘의 날들이 찬 바람에 실려 서서히 멀어져 갑니다. 그 시절에 나는 사랑에 서툴고 상처에 익숙하지 않았지요. 눈보다 더 맑은 마음으로 한 사람만을 믿고 걸었는데 그 마음은 결국 힘없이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지친 걸음처럼 무거운 마음은 어둠 속에서 조용히 묻혀갔습니다. 겨울밤의 찬 공기를 가르며 끝없이 걷던 거리, 얼어붙은 가슴을 녹이고자 들어선 작은 찻집 안에서 낯설고도 익숙한 노랫말이 잔잔히 흐르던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. 아직도 그때의 나를 잊지 못하고 있음을. 잊을 수 없는 사람, 지나간 향기와 눈빛, 그리고 이름조차 부를 수 없는 그리움. 시간은 흘러 이젠 중년이 되어버린 나지만 문득 바람이 스치면 그 시절의 사랑이 다시 깨어납니다. 오늘도 나는 조용히 커피 한 모금에 그때를 담아 다시 한번 회상합니다.